약사님, 열이 나서 물수건으로 닦았는데 별로 열이 안 내려요. 해열제를 먹는 게 더 나은 건가요?
빙구씨, 좋은 질문이에요. 물수건과 해열제는 각각 역할이 다르답니다.
어, 물수건은 그냥 열 내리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물수건은 피부 온도를 일시적으로 낮추는 방법이에요. 하지만 체온 조절의 중심인 뇌의 시상하부에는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못하죠.
어, 그럼 물수건은 그냥 겉만 시원한 건가요?
그렇죠. 반면 해열제는 체온 조절 중추에 작용해 열을 낮추는 역할을 해요. 특히 열이 삼십팔 점 오 도 이상일 땐 해열제를 복용하는 게 효과적이에요.
그럼 그냥 해열제만 먹으면 되는 건가요?
그렇진 않아요. 물수건으로 닦아주면 해열제의 효과를 도와줄 수 있고 몸이 너무 뜨거울 때 불편함을 줄여줄 수 있답니다.
아, 해열제와 물수건은 같이 쓰는 게 더 좋군요.
맞아요. 하지만 해열제를 먹어도 열이 계속 높거나 삼십구 도 이상으로 오르면 바로 병원을 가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물수건으로 닦아주고 필요하면 해열제도 복용할게요.
훌륭해요, 빙구씨. 열이 날 땐 적절한 방법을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답니다. 구독하라냥. 야옹.